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잠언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옛 지계석을 옮기지 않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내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옛날에 내 조상들이 세운 경계돌을 옮기지 마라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조상들이 세운 경계석을 함부로 옮기는 것에 대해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귀하게 여기며 그것을 잘 지켜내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선조들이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여기서 지계석은 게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경계, 영역, 지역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경계를 자꾸 바꾸려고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조들이 세운 경계, 다른 말로 하면 정해진 영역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유업으로 받은 땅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누어 받은 땅을 가문별로 가족별로 나누어 받은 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손 대대로 살아가야 하는 그들의 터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땅을 자신들의 편의에 따라 양도하거나 매매할 수 없었어요. 신명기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얻게 하시는 땅, 곧 내 기업된 소유의 땅에서 선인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이동하지 말지니라 라고 엄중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중한 명령이 주어진 이유는 이 땅이야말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기업이요, 은혜의 증거요, 자손 대대로 살아갈 삶의 터전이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이 명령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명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옛 지계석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갈 영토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지계석이 옮겨져서 영토가 줄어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주시고자 했던 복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식으로 지계석이 계속 옮겨지면 언젠가는 이스라엘 내에서 자신이 거주할 곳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나와 내 자손이 영원토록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분의 은혜 아래서 살아갈 것인가를 정하는 경계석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사람들은 이 귀중한 지계석을, 이 경계석을 왜 옮기게 되는 걸까요? 뭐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하나는 악인들에게 땅을 빼앗기는 것이 있을 것이고, 둘째는 돈, 돈 때문에 땅을 팔아넘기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일단 강제로 빼앗기는 경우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려고 하다가 빼앗긴 것이니 좀 논외로 하고, 우리가 생각할 것은 돈 때문에 선조들이 세운 지계석을 잃어버, 어, 선조들이 세운 지계석을 옮겨버리는 경우입니다. 일단 문득 드는 생각은 살다 보면 힘든 일이 많이 있는데 너무 세상에 치이다 보면 어, 땅 좀 팔 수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일단 이 땅의 경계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옮기지 말라고 명령하셨죠. 그러니 엄밀하게 말하면 원소유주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내 마음대로 팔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땅을 기업으로 삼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의 소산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기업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땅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어, 땅을 판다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기보다는 도리어 그 땅을 팔아 얻을 물질을, 돈을 더욱 신뢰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행위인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해 볼 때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명령은 세상을 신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그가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라는 명령으로 봐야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잠시 있다 사라질 이 땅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포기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돈이 좋고 성공이 좋고 사랑이 좋아도 하나님의 은혜와 바꿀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세상의 유익을 쫓아 살아가면 정말 우리 인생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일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의 유익과 바꾸는 것은 영혼을 팔아서 잠시의 쾌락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잠시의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다가 망하게 된 에서와 데마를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에서는 잠시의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권을 팔아버리는 망령된 행동을 했어요. 이후에 그가 그것을 돌이키고자 했지만 기회를 얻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데마는 어떻습니까? 데마는 이 땅의 유익과 즐거움을 사랑하여 세상으로 가버렸어요. 이후로 그는 하나님을 떠난 배교자로 계속해서 기억, 기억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며 경고를 받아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믿음의 삶을 계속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물려준 신앙의 유산들을 굳게 지키며 그 길로 걸어가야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잠시의 유익을 탐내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필요한 게 있다면 신앙을 팔아넘길 것이 아니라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거죠. 이것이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며 안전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길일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경계석을 옮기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믿음의 자리, 복음의 자리에 계속해서 서 있, 서 있어야 하는 거죠. 믿음의 자리를 세상의 유익과 바꾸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어요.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